사이로 트러블이 생겼는데 제가 정말 속 좁고 못되게 구는 건지 여쭙고 싶어 글을 작성합니다. 저희 부부는 결혼한 지 3년이 조금 넘었고 현재 5개월 된 아기를 키우고 있습니다. 첫 손주라 그런지 시부모님께서 손주를 많이 보고 싶어 하시지만 사실 저는 시댁에 자주 찾아뵙기도 싫고 아이를 자주 보여드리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려면 결혼하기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저는 선천적으로 몸이 약하게 태어났고 그로 인해 어릴 때 한 번, 성인이 돼서 한 번, 총 2번의 수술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수술 후 건강이 거의 완전에 가깝게 완치되긴 했지만 약을 복용하며 건강관리에 힘써야 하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다가 지금의 남편을 만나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죠. 그런데 연애를 시작한 1년 정도가 된 시점부터 남편이 결혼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하더군요. 남편에게는 연애를 시작할 당시 제 건강 상태에 대해 모두 말했었는데 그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결혼 이야기를 꺼내오기에 너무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고 양가 인사를 드리러 가기 전 남편이 본인의 부모님께 제 상태에 대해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당시 남편의 말을 들은 시어머니께서 그런 애도 낳기 힘든 여자를 왜 만나냐. 당장 헤어져라. 애 잘 낳는 건강한 여자들 많다. 그래도 애는 낳고 살아야 할 거 아니냐. 라고 하시며 크게 반대하셨다 하더군요. 네, 물론 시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하긴 했습니다. 아들이 건강한 배우자를 만나길 바라는 건 당연한 거니까요. 그런데 그런 마음을 이해는 하면서도 제 기분이 언짢아지는 것 또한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난 후 처음에는 저도 남편과의 결혼을 거부했었지만 남편의 끈질긴 구애와 설득으로 결국 허락을 받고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다들 예상하시겠지만 결혼 후에 제 생활이 평탄치만은 않았었죠. 반대하는 결혼을 강행했던지라 저도 어느 정도는 예상을 하고 있었지만 역시나더라고요. 예를 들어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저희 남편에게는 2살 터울의 형이 있습니다. 형님네는 저희보다 3년 정도 먼저 결혼을 하셨는데 두 분 다 건강에 특별한 문제가 없는 분들이십니다. 그런데 두 분이 아이를 갖기 위해 벌써 수년째 많은 노력을 하고 있음에도 현재까지 아이가 생기지 않은 상태입니다. 문제는 제가 아이를 낳기 전 명절이나 가족 모임이 있어 가족들이 모여 맛있는 걸 먹을 때마다 시어머니께서 차별을 두신다는 거였습니다. 항상 맛있는 게 있으면 형님에게만 주셨거든요. 음식에 맛있는 부위나 영양가 있는 부위만 골라 형님을 먼저 주셨고 저는 형님이 드신 나머지 부위를 주시거나 그마저도 먹던지 말던지 신경도 쓰지 않으실 때가 많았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나를 못마땅해 하시니까 저러시나 보다 하고 생각했었는데 시간이 지나도 매번 너무 티나게 그러시니 제가 어머니께 왜 그러시냐고 여쭤봤었습니다. 단순히 제가 못마땅하셔서 그러신 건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으신 건지 정말 많이 궁금했었거든요. 그랬더니 네 형님은 언제든 아이를 가질 수 있는 몸이니 좋은 걸 많이 먹여야 하지 않겠냐. 넌 어차피 애 낳는 건 못하니 네가 양보를 좀 하는 거지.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건 그냥 한 가지 예시일 뿐이고 이 밖에도 제가 애를 낳을 수 없다는 것에 대해서 늘 차별하시며 은근히 불만도 표출하셨습니다. 당시에는 많이 속상했지만 평소 시어머니께서 손주 보고 싶다는 말씀을 자주 하셨기에 뭐라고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자 하며 지내왔었죠. 그런데 저희가 결혼한 지 3년이 되어갈 때쯤 저에게 지금의 저희 아이가 찾아왔습니다. 사실 저도 임신과 출산이 어려운 몸이라 생각하고 아이는 포기하고 있었는데 정말 생각지 않게 갑작스럽게 찾아왔더라고요. 처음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땐 걱정이 되면서도 너무 행복하기도 해서 많이 울었던 것 같습니다. 제 임신 기간이 건강한 임산부보다 많이 어렵긴 했었지만 그 어려운 과정을 모두 잘 이겨내고 출산까지 문제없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낳은 사랑스러운 아기는 현재 5개월이 되었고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마음에 들지 않는 건 갑자기 싹 바뀐 시어머니의 태도입니다. 아기를 못 낳는 자는 좋은 음식 먹을 필요도 없다고 하시던 분이 저의 임신 사실을 알고 나서 말투부터 다른 사람처럼 사근사근해지시고 비싼 과일에 용돈까지 보내주시더라고요. 시댁과 저희 집이 가까운 거리가 아님에도 자주 오시겠다 하더니 오실 때마다 갈비나 고등어 절임 등 음식을 해오시기도 했습니다. 갑자기 저를 떠받들어주며 인정해주는 그런 느낌 같은 걸 받게 되었죠. 네. 시부모님이 잘해주신다 하면 다들 좋은 거 아니냐고 하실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게 이해도 안 되고 정말 싫습니다. 임신 전에는 그렇게 사람을 하대하시더니 왜 갑자기 변하신 걸까요? 아기를 낳아야만 사람 취급을 해주는 건가요? 제가 아이를 갖지 못했다면 저는 아직도 그런 취급을 받으며 살고 있었겠죠. 어느 날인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니 사람이 참 못돼 보이더라고요. 지금 저에게 잘해주는 모습이 다 가식같이 느껴져서 제 아이를 보여주고 싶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 고민을 한 끝에 이 모든 과정을 알고 있는 남편에게 제 감정을 이야기하며 되도록이면 시댁 식구들에게 우리 애 안 보여드리고 싶다. 그냥 명절 때만 보시게끔 하고 싶다. 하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무조건 저를 이해해주고 제 편을 들어줄 거라 생각했던 남편이 시부모님 편을 들더라고요. 그래도 아이는 자주 보여드려야 한다. 우리 어머니가 손주를 얼마나 원하시는지 너도 알지 않냐. 네 자식이기도 하지만 우리 어머니한텐 본인 아들이 낳은 귀한 손주 아니냐. 그러니 얼마나 이쁘겠냐. 명절에만 보여드리는 건 말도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요. 물론 남편의 입장에서는 본인의 부모님이니 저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내키지가 않습니다. 아니, 그냥 보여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아이를 임신하기 전 시어머니께서 저에게 하신 행동과 말씀들이 아직도 생생히 기억이 나서 도저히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남편은 제가 과민하게 구는 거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마치 제가 나쁜 며느리가 된 것 같은 기분입니다. 남편의 말처럼 제가 너무 과민하게 구는 걸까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이제 쓰니 형님이 쓰니가 받던 구박을 받고 계시겠죠. 남편은 몸도 약한 부인이 마음의 상처를 받을 때는 주둥이를 어디다 뒀다가 이제 와서 입을 터는 거죠. 지 엄마가 손주 원한 거 알지 않냐니요. 당연히 알죠. 먹는 거부터 그렇게 홀대를 했는데. 그냥 쓰니가 원하는 대로 하세요. 저는 이런 거 안 주는 버릇해서 이제 와서 먹기도 입맛에 안 맞으니 형님 챙겨주시라고 거절하시고요. 두 번째, 남편이 참 못난 찌질이 놈이네요. 지 엄마가 아내한테 할 말 못할 말 구분 못하다가 상처 주고 음식 가지고 마음 상하게 할 땐 뭐하다가 이제 와서 자기가 낳은 아이이기도 하지 않냐고요. 막말로 남편이 낳았나요? 저 같아도 그 시어머니 재수없어서 애 안 보여주고 싶겠네요. 게다가 남편이 저 따위니 더 보여주기 싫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그럼 남편이 낳아서 보여주라고 하세요. 10달 동안 가슴 졸이며 조심하고 또 조심하며 내장 다 틀어지도록 품고 있던 건 아내분입니다. 그동안 차별받은 것도 님이고 멸시받고 천대받은 것도 님이잖아요. 그동안 가시돋친 말만 해놓고 이제 와서요. 꼭 몽둥이를 들고 패야만이 폭력이 아니에요. 몇 년에 걸쳐서 사람 피폐하게 만들고 스트레스 줘놓고 이제 내가 잘해주니까 넌 내가 원하는 대로 하라는 건가요? 시어머니가 저짓거리 할 때 남편은 뭐 했나요? 시엄마랑 싸웠나요? 남편이 제대로 방패막이가 됐다면 아내분이 이 지경까지 오진 않았을 텐데요.
네 번째, 이래서 반대하는 결혼이 힘든 겁니다. 남편도 지 엄마 편인데 갈라설 거 아니면 유세 부리면서 용돈도 뜯어내시고 갑질 제대로 하세요. 뭐라고 하면 내가 목숨 걸고 낳은 귀한 손주인데 이 정도도 못해주냐고 역으로 대하시고요. 그동안 천대받은 거 다 받아내세요. 다섯 번째, 진짜 덜 떨어진 집안이네요. 남자도 지가 사정해서 한 결혼인데 은근히 애도 못 낳는 여자랑 지가 결혼해줬다고 생각하니 저딴 대접받을 때 입 닫고 있었겠죠. 친정에는 말 안 했어요. 친정 부모님 가슴 아플까봐 말 못했다는 헛소리 말아요. 이거 정리해줄 건 친정 부모님들밖에 없습니다. 사위한테 내 딸 그런 꼴 당할 땐 입 닫고 있다가 어디 애 보여주라 마라 하냐고 혼내셔야 해요. 여섯 번째, 글쓴이가 못된 며느리가 아닙니다. 시어머니가 선빵을 몇 년간 친 거잖아요. 시어머니가 못돼 처먹었네요. 일곱 번째, 손주를 원하고 기다렸던 거 그 집안에서 쓴이가 누구보다 잘 알죠. 먹는 것부터 말투까지 사람을 그렇게 서럽게 만들었는데 모를 리가요. 남편도 다 알고 자기가 감당하고 결혼하겠다고 했으면 자기 엄마가 부인한테 저럴 때 화를 냈어야지. 그때는 가만히 있다가 이제 와서 손주는 자주 보여드려야 한다. 며느리들이 종마인가요? 애 낳고 못 낳고로 대접이 바뀌게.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